권문식 현대차 부회장이 대구 전기차 엑스포에서 기자 강연을 하고 있다. 사진 김정훈 기자 권문식 현대자동차 부회장 연구개발 본부장은 현대차 16만 4천 마이너스 0.30제이 브랜드력에서 많이 뒤지고 있어서 브랜드력을 늘리기 위한 고민이 많다고 말했다. 23일부터 나흘간 대구에서 열리는 대구국제미래자동차엑스포 DIFA의 기조강연자로 행사에 참석한 권부회장은 이제 글로벌 경쟁이 치열해지고 시장 자체가 생산, 판매만 해선 위축되는 상황이라 위기의 의식을 많이 느낀다면서 이같이 밝혔다. 권부회장은 현대차의 브랜드력 강화 방안으로 고급 브랜드 제네시스와 고성능 엠브랜드의 시장 안착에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는 현대차는 그동안 가성비, 가성 대비 성능이 좋은 차 위주로 만들었지만 2006년부터 준비해온 제네시스를 2015년 정식 브랜드화 하면서 고급차 라인업을 구축하기 시작했다며 2021년께 제네시스 원부회장은 앞으로 친환경차 시장이 확대될 경우 수익성 확보 문제도 큰 도전 과제로 내다봤다. 그는 유럽의 환경 규제를 맞추기 위해 지금 갖고 있는 현대 수익을 내는 모델이 아니기 때문이라면서 적자를 없애면서 경쟁력 있게 사업을 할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당면한 과제라고 지적했다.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코나 전기차의 국내 출시 시기와 관련해선 내년 초 상반기 시장에 선보일 것이라고 짧게 말했다. 현대차는 이번 행사에 최근 1호차 출고 기념식을 가진 전기버스 일렉시티와 차세대 수소 전기차, 아이오닉 등 친환경차를 전시했다. 이와 함께 아이오닉 자율주행 간접 체험을 위한 아이오닉 4차원 4D 가상현실 VR 체험존 등 다양한 미래 모빌리티 전시물을 선보였다. 대구 김정훈 환경닷컴 기자 렌논의 "한경점, うん。<Pump. S 2> <noise>